칠월 첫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말씀을 통해 영적 정체성과 핵심 가치, 그리고 영적 근육을 키우는 것에 마음을 모으며 한 영혼을 향한 초청으로 나아가는 우리 교회. 먼저는 지난주 우리 교회의 새 가족에서 한 가족 된 교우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하며 기쁨을 나눈 이 분기 새 가족 환영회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며 우리 교회의 한 지체되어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영적 근육을 키워 온전히 공동체에 붙어있는 은혜가 한 가족 되신 우리 교회 모든 교우분들에게 있으시기 바랍니다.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세상에 수많은 만났겠지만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를 감사함으로 후반기의 시작을 말씀으로 주님께 붙어있겠다고 하는 믿음의 선포가 되는 맥추감사절기. 특별히 절기는 천국잔치의 그림자요 하늘나라의 축제인데요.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잔치는 한 영혼을 초청하고 영혼의 첫 열매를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이기에 절기 가운데 영혼 초청으로 마음을 모읍니다.
이름 쓰고 지금 당장에 나오지 않을지라도 내 형님의 이름, 내 동생의 이름, 내 아이들의 이름.
지난주 나눠드린 브이아이피 카드에 우리 목장이 초청할 한 영혼의 이름을 작성하여 봉헌함에 꼭 드려주세요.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영혼의 첫 열매를 올려드림으로 주님의 구원하심이 우리 교회를 통해 이뤄지길 소망해봅니다. 그리하여 목장별로 계속해서 영혼 초청을 위해 마음을 모아주시고 칠월 십사일부터 드려지는 저녁 부흥회, 성령님이 세우신 그 교회에 모두 나와 영혼을 향해 간절히 부르짖고 영혼 구원을 향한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칠월 이십일과 이십칠일 영혼의 첫 열매를 올려드리는 귀한 맥추감사절 주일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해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분 앞에 내가 청지기로 부름받았음을 묵상하며 결단하실 텐데요. 지난주와 이번 주에 나눠드린 청지기 헌신서를 통해 믿음의 반응을 청지기 헌신서의 작성, 일대일 제자 양육 동반자 과정과 목장 공동체에 함께하는 것뿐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착하고 충성된 청지기로 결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 사월 이십일 부활주일부터 성령 강림절기까지의 오순절 동안 기도통장의 마음을 모아 기도로 함께했던 기도의 용사를 축복하고 격려하는 이 차 기도통장 시상식이 주일 이 부 삼 부 예배에 드려집니다. 기도통장에 함께하신 온 교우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특별히 시상받는 교우분들을 통해 축복과 도전이 되는 기도통장 시상식이 되길 바라는데요. 오직 기도만이 살 길이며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은혜가 우리 교회에 계속 이어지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전교인 수양회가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여전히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 함께 하시도록 추가 신청을 받습니다. 칠월 한 달 동안 신청해 주시되 우리 교회 새가족분들과 교우분들 가운데 가족과 친지 모두 함께할 때 더욱더 큰 은혜와 기쁨, 감사가 넘치는 전교인 수양회가 됨을 기억해 주시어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둘째 날 활동 코스 신청과 더불어 이동편, 숙소 배정 요청을 다음 주부터 다시 신청 및 확인받습니다. 신청하신 분들에게 문자로 신청하실 양식을 보내드리오니 온라인 양식에 작성해 주시거나 교회 카톡 채널 또는 보내드린 문자에 답장하셔서 원하시는 활동 코스, 이동편, 숙소 배정 요청사항 등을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의 교회 소식은 교회 주보, 온라인 주보, 교회 홈페이지와 카톡 채널을 확인해 주시고 목회실의 목양 칼럼 누구의 버전으로 살고 있는가를 읽어주시어 양육과 목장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청지기로서 우리가 부름받았음을 기억해 주시고 결단해 주시며 부단히 축복받은 나를 통해 축복을 전하게 하시어 한 영혼의 첫 열매를 주님께 올리는 맥추감사절로 마음을 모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요한계시록의 귀한 말씀을 통해 생명의 말씀을 묵상케 하시고 영혼을 향한 구원의 열망과 교회로 하나됨을 품고 소망하게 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